수완지구 원당산 공원 옆에 이런 건물이 있는 거 알고 있어? 수완지구에 위치한 원당산 청소년 문화의 집인데 와, 여기가 도서관이야, 운동장이야. 각종 보드게임부터 승부욕 불타는 오락기, 신나는 노래방까지 무료래. 여기까지도 너무 재밌는데 주말에는 다양한 청소년 프로그램, 주중에는 성인 프로그램도 운영해서 심심할 틈이 없어.
저희는 새로운 걸 하고 싶어요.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은 청소년들은 모여라! 청소년들의 꿈을 키울 수 있는 밴드 연습실과 끼가 폭발하는 청소년들을 위한 댄스 연습실, 꿈을 실현할 수 있는 다양한 공연 기회도 있어. 또 방과후 아카데미에서는 주중에는 맛있는 밥도 주고 재밌는 활동들을 하는데 다른 곳에선 경험할 수 없는 게 너무 많아. 이게 다 무료니까 우선 놀러와. 다양한 활동들과 함께 도전하고 싶은 청소년들이라면 이런 꿀팁 저장하고 마음껏 누리라고.